자, 3쿼터 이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하얀색이 몽키즈고요. 녹색 여기 18티 입은 팀이 이제 UTG입니다. 지금 UTG가 24대 13으로 10점 앞섰고요. 흰색, 오늘 확실히 느끼는 게 여기 몽키즈가 몸이 무거워요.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다른 게 안 되는 게 아니라 메이드가 안 되고 있거든요. 잘 뺐습니다. Hustle play 죽였는데요. 잘 들어왔고요. 이 선수가 투지 좋고 운동력 좋은데 너무 기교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유가 너무 없는데요. 자, 50번 몽키즈 50번 이민수 선수인데, 이 선수인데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경험을 좀 많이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민수 잡아줬고요. 약간 이제 스킬이나 이런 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잘 뛰더라고요. 신장도 좋고. 네, 이런 면이 이제 좀 안정감 떨어져요. 맞았고요. 바로 던집니다. 야토 안 들어갑니다. 요즘에 지금 리바운드 잡아줬던 박기호 선수가 이제 이 팀의 저거라고 봐야 되거든요. 잘해주고 있네요. 잘 빠졌습니다. 이거 패스 아니죠. UTG 4번 박성결 선수 너무 저거였어요. 좀 빠른데요? 네, 슛이 다시 빨랐어요. 잘 빠졌습니다. 지금 인사이드 페인트 존 공격이 지금 생각 여의치 않아요. 사실은 생각보다. 잘 잡아줍니다. 14번 전형주 선수, 네, 몽키즈. 이 선수인가요? 한번 비춰볼까요? 네, 이 선수가 천장이었죠? 좋은데요. 자, 박성결, 박기호. 박성결 선수한테 커팅을 말하는 건 좀 무리가 있죠. 박성결, 박기호랑 붙었고요. 리바운드를, 야, 박기호 잡아줍니다. 넣어주는데요. 11번, 어이? 13번이네. UTG 13번 43번 최기철 선수네요. 이 선수입니다. 이 선수인데. 이 선수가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외곽 야투도 안 들어가고요. 인사이드 페인트 존 득점도 안 되고 전체적으로 몸이 너무 무겁습니다. 몽키즈 오늘. 박성결, 어허, 야하.
바로 리턴, 바로 리턴.
최기철 선수 잡아줬고요. 박기호 안 들어갔고요.
자, 여기서 뭘 만들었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잘 뺐습니다. 1번 임보고 선수, 네, 아우, 패스 기가 막혔습니다. 이 선수죠. 이 선수고, 자, 스크린이 생각보다 잘 안 걸렸어요. 아, 넣어줍니다. UTG 77번 신영석 이 선수죠. 오펜스입니다. 4번이면은 네, 이 오펜스 파울 이 선수
아, 안 들어간다.
이문호 선수 오펜스 파울 했네요. 자, out of bound로 시작합니다. 심혁보 턴오버가 자, 그래도 끝까지 지킵니다. 아, 자, 리바운드 성공했는데 문제는 몽키즈가 좀 아쉬운 게 첫 번째 아울렛 패스가 느려요. 이 선수도 사실 이게 되긴 했는데 불안불안했거든요. 이윤수 선수인가요? 이 선수인데 센터가 저기 공을 잡고 빼주는 아울렛 패스가 생각보다 느립니다. 이거 연습할 때 빨리 빼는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요. 아, 이걸 넣어줍니까? UTG 5번, UTG 5번 박필규 선수. 이 선수입니다. 자, 임보고 잘 넣어줬고요. 몽키즈 4번 이문호 선수 나오고 32번 김도현 선수 들어갑니다. 임보고, 아, 핸들링 좋은데요? 잘 쳐냈습니다. 아, 이거를 너무, 너무 짰어요. 선수 교대! 어떻게 하나 볼까요? 2연속 넣어줍니다. 32대 19고요.
3sec입니다. 아, 3sec 걸렸고요. 너 좀 쓸데없는 거 좀 쓰지 마라. 야, 이거 뭐하러 부르니? 박성결 못 넣었고요. 임보고, 아, 패스 좋아요. 확실히 주고받는, 이번 여기 끊기긴 했는데, 아, 패스가 타이밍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. 이민수 선수가 확실히 핸들링이나 이런 데 불안해요. 야, 이민수 선수 잘 가립니다.
잘 가라.
네. <laughs> 보내네요. 네. 여기 거의 빨개요, 빨개. 거의 다 파울이 다 한 세네 개씩 걸려있어요, 지금. 임보고 잘 줬습니다. 올라가야 되는데요, 이거는. 아, 이건 올라가 줬어야 돼요. 서광일 선수. 아. 3대1 속공에서 그 한 명 있는 선수한테 패스를 해버렸거든요. 좀 아쉽네요. 박성결. 아, 임보고 선수 잘 빠져나갔어요. 야, 영리합니다, 확실히. 자, 마지막 원샷이 될 것 같고요. 아, 이번 거 사실은 파울을 잘했다기보다 파울을 할 상황을 만들어줬어요. 최규철 선수인가요? 아무튼 뺏길 뻔했으니까 좀 아쉽게, 여기 몽키즈 입장에서 아쉬울 것 같고요. 네. 자, 남은 시간 1.5초입니다. 파울 잘 끊었긴 했는데 문제는 몽키즈 지금 개인 파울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, 개개인들이. 자, 갑니다. 박성결 안 들어갑니다. 끝납니다. 백규야! 자, 32대 21로, 네, 저쪽 UTG가 11점 앞선 가운데 3쿼터 종료.